제이제이 튜브. <laughs> 여러분 안녕! 오늘은 시크릿 쥬쥬 스탬프 디저트 샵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짜잔! 상자 안에는 마카롱 스탬프 다섯 개, 꾸미기 스탬프 여덟 개, 문구 스탬프 두 개, 롤러 스탬프 두 개, 컬러 잉크 네 개. 컬러 색깔인가봐요, 색깔. 상자를 열어볼게요. 상자 안에는 본체에 다섯 가지의 마카롱 스탬프가 들어있어요. 마카롱 스탬프는 삼 단계로 되어 있는데요. 일 번, 이 번, 삼 번 차례대로 이렇게 여기다가 종이다가 찍으면은 예쁜 그림이 완성돼요. 그리고 이 안에 있는 꾸미기 스탬프들로 배경이나 이런 데를 더 예쁘게 꾸밀 수 있어요. 제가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종이를 여기다가 저는요, 첫 번째로 음, 청포도 마카롱을 찍어볼 거예요. 마카롱 스탬프를 본체에 끼울게요. 끼우고 노랑색. 세 번째는 이따가 파랑색으로 찍을 건데 파랑색은 제가. 자, 이 다음에 세 가지의 잉크 색깔이 있는데요. 일 단계는 핑크색에 찍고요. 이 단계는 노랑색, 또 마지막 세 번째는 파랑색에 찍어야 돼요. 이거는 장식품 할 때 하는 거고요. 순서를 지켜줘야지 그림이 예쁘게 완성이 된대요. 한번 찍어볼게요. 일 단계를 핑크색에 찍고 코코코코코코코코코코코 그 다음에 돌려서 여기다가 오 이 단계를 노란색에다가 콩콩콩콩콩콩콩콩 꼭 꼭 꼭 꼭 찍어주고, 자, 이렇게 콩콩콩콩콩콩콩콩 해가지고 꾹 누르면은 짜잔! 예쁜 그림이에요. 여기 꾸미기 스탬프로 더 예쁘게 꾸며볼게요. 이게 꾸미기 스탬프인데요. 저는 이거 별 같은 거 찍어볼게요.
꾹. 또 이쪽에도. 다음에 Thank you. 이거 영어를 보라색으로 해볼 거예요. 콕콕콕콕콕콕콕콕. 자, 밑에다가 thank you. 꾹. 짜잔! 이렇게 꾸몄어요. 이번엔 음, 뭐야, 갈색. 얜 하트를 찍는 스탬프인데요. 찍어볼게요. 이번에는 이거 옆으로 된 거. 위에다가 살짝 이렇게 올려주고, 자, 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 아, 꾹. 자, 얘를 꾹. 다음에 자, 세 번째 파란색 스탬프. 콕콕콕콕콕콕콕. 자, 다음에 음, 아까 전에는 꾸미 스탬프를 했으니까 이번엔 롤러 스탬프를 해볼게요. 작은 걸로 한번 찍어볼게요. 핑크색. 롤러 스탬프는 굴려가면서 찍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민트 마카롱을 해볼게요. 단계 노랑. 얘가 맞네. 콩콩콩콩콩콩콩콩. 다음에 진짜 아, 이거를 꾹. 음. 떼면은 예쁜 새 그림 완성. 자, 베스트 프렌즈. 쟤는 파란색에다 콩콩콩콩콩콩콩콩 꾹 눌러주면, 자, 오늘은 시크릿 쥬쥬 스탬프 디저트 샵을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여러가지 도장으로 찍는 재미있는 장난감이었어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